쟤네도 찍어줘야지. 저기. 안녕. 얘가 머리를 잘랐어요.
야, 진짜 괜찮다.
머리 잘랐어. 감사합니다. 응?
아, 우리가 온 곳은요, 하노이라는 곳인데 여기 라임도 들어있어요.
뭐라 그랬지?
하노이 102.
하노이 101. 아, 이.
102. 너무 면이 두껍습니다.
맛있겠다. 나 쌀국수 진짜 오랜만에 먹어.
먹어봅시다.
한미.
하나?
어, 없나? 원래 있지 않아? 여긴 어디 있어?
그러게.
물어보면
없어.
없어?
너 안 물어봤잖아.
우리 거도 있었어. 여기 한 번도.
아, 뭐야, 성민아, 우리가 단무지 물어보는 창피해?
<laughs>
순이가 먹고 싶잖아, 단무지.
내가 물어봐?
마늘?
냄.
하나, 둘, 셋.
냄.
냄.
그냥 먹으면 돼. 아, 좀 그래.
쌀국수 접시에서 좀 떨어지게 먹는 건 어때? 거기에 계속 들어가잖아.
어. 형님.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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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제 거 한 번만 다시 찍어주시겠어요?
네.
아, 망했다.
아이스 바닐라 라떼. 넌 뭐야? 패션 후르츠 에이드. 얼그레이 따뜻한 티.
이건 이거 해보자. 이름 모름.
스트로베리 아이스크림. <laughs> 레케. 레케.
밀크티. 꾸물꾸물 나도 왔다노.
못 써먹겠다.
노란 꽃, 이건 숨이
가능한가요?
공개. 컷.
세 명이에요.
볶음밥, 두엄마 파스타. 아, 이게 볶음밥. 이게 뭐더라? 이게 뭐야? 아, 함박스테이크.
함박스테이크.
볶음밥, 떡볶이 서비스.
무한리필입니다.
아, 진짜요?
네. 떡볶이와 이 빵은 무한리필입니다.
개꿀.
얘들아 먹어.
어미새. <laughs> 그런 거 같아. 여태까지
너 서버에 그거는
안 시켰어 하나도.
아,
바본가 봐.
너도.
네. 잠실 가기로 했어.
나는 용인가.
뭐지?
내가 더 날린가.
Oh my god. 여러분, 제가 서브웨이를 만들어 볼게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laughs> 꿈에서 봤나, 대장.
꿈이고요.
안 떨어지게 보여주셔야 돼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똑같다.
근데 숟가락에 떨어졌어요. 배불러.
나 구라였어.
다음 장소는 카페입니다. <clears throat> 하면은 이렇게 끓여올 거예요. 카페 왔습니다. 아크스테이션.
안녕하세요.
어? 이 케이크 진짜 맛있어.
뭐야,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 아니지? 여기 들어가. 응, 진짜 좋다. 아, 뭐야. 개자식들. <laughs> 재수없어, 정말로. 저희가 먹을 거는 이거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이거요.
아인슈페너 마실까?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얘만 찍고 싶다. 에? 네. 네.
너 절로 나와.
아, 네. 네. 저 쫓겨나요. <laughs>
아메리카노고요.
네.
이거는 자몽에이드.
네.
이거는 아인슈페너가.
네, 맞아요.
이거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
네.
이거는 초코 치즈케이크.
네.
여기 카페 이름은 상수의 비행기라는 카페입니다. 정보는 자막으로.
아크스테이션.
<laughs>
왜 말이 없어? 존나 의식해.
글렀어. 혼자 푸식이랑 글렀어. 그거 알아?
뭐?
스위트 마시멜로.
안녕. <laughs> 스위티 걸즈? 스위트 걸즈인가?
스위티 걸. 스위트 마시멜로잖아.
왜 마시멜로야? 그냥 스위트 걸즈 아니야?
응. 아, 진짜. 스위트 걸이야.
걸이야?
응.
왜?
안녕하세요.
세 명인데 걸즈.
저희는 스위트 걸이에요. 이러잖아.
스위트 걸이에요. 아, 에? 에? 이렇게인가?
응?
이런 거 하려고. 그때는 그냥 냈어. 그냥
홍대에서 나왔지롱.
여기는 윤씨밀방이다.
이제 술 마시러 갈 거예요. 왜냐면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이니까.
아, 잠깐만요.
지은이가 제조한 술입니다.
야, 근데 요즘 인사는 이렇게 한다고. 맞아, 이렇게 해야 돼.
이게 뭐야?
내가 여기, 너가 여기. 시작.
이게 뭐야?
이렇게. 너는 그러면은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맞아.
<laughs> 됐어? 조심해, 조심해.
도대체 언제까지 마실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벌써 다 마셨는데.
<laughs> 아, 진짜 이상하다니까. 나 지금 녹화 버튼도 안 누르고.
언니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보여?
피부가 좋아 보인다고?
좋아졌는데?
나 피부 오늘 개 썩었는데?
다 먹어야 되는데 밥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밥 시켜. 야, 밥 한 공기 시키자.
아니야, 괜찮아.
야, 시켜, 시켜.
아이씨, 뭘.
그냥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시켜, 안 시켜? 야, 여기 소스 개 많아.
응? 안 시켜도 돼.
시켜, 시켜.
그리고 이 저거 뷔페야?
홍이야, 이거 한번 먹어봐. 밥 한 공기.
고마워. 짜잔, 수민이가 덜어줬어요. 진짜 맛있다 이거. 저거.
이거?
응.
뭘?
이거. 뭐? 감자 들어있는 그거.
아까는 비렸는데.
너도 이거 맛있다. 응? 진짜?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 너무 맛있어. 진짜?
너네 그거 봐, 요즘 막 인스타에 스타트 50 챌린지.
아니, 그게 뭐야?
그런 걸 왜 봐?
동안 하는 건데 하루에 50개, 이틀날에 55개, 3일날에 60개, 4일날에
하루에 50개를 한다고?
그거 아니야? 표처럼 돼 있는 거.
같이 어울려서 입도록 해. 알겠냐고.
네, 알겠습니다.
야, 바로 옆에 가는데 못 마셔.
아, 바로 옆이야? 아, 그래?
아니야, 민지야. 그래도 맛 까야 돼. 아, 그렇습니까?
아, 뭐야.
야, 우리 엄마는 나랑
바로 옆에 있는 카페를 갑니다.
코로나 때문에.
진짜 예쁘다, 여기.
아니, 제가 오랜만에 외출해서 행복한가 봐. 아니, 원래 얘가
이거는 자몽 주스입니다.
나도 이때는 35가 없었어.
안에 알갱이가 있죠? 생과일입니다.
아니, 노란색 컨버스가 40이야.
생과일입니다. 그래. 이거는 밀크티.
그거 같다. 근데 군인 물병, 그치?
오, 진짜.
근데 진짜야, 그게?
또 뭐야?
진짜 그렇대.
이거 라떼인가 그냥? 아, 바닐라 라떼.
이게 벌어지지 않게 신어야지 맞는 거라고.
저거는 오로라 오로라 에이드.
에이드입니다. 이거는 알로에예요.
나한테는 알로에구나.
아,
아니, 그 사람이 아주
나한테는 살 때 그랬다고.
아, 진짜 이거 시끄러워서 오디오 쓸 수 있겠냐?
This is 오로라 에이드.
어떻게 예뻐?
섞어보도록 할게요.
괜찮아. 현정이가 오늘
안에는 아마도 청포도가 아닐까 싶어요.
청포도라고? 알로에라고 해야 되는데?
아, 맞다 맞다. 알로에 알로에.
그치?
봐, 내 멋.
그럼 여멋은 어디?
이렇게 한번 하는 거 멋.
이멋
양갱이 아니지?
이게 꾸덕꾸덕한 맛 그런 거 같아.
초콜릿 같아. 그니까. 그거 로이스 초콜릿 같아.
뭐 하는 짓이야 이게?
그치?
야, 이거 맛있다.
이모 이거 맛있어?
응.
알았어.
맛있어. 우리 저거 먼저 할까?
어떤 거요?
저거 텀블러의 주인을 찾아서.
요거 갖고 싶은
야야.
다들 집중해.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코너 속의 코너. 텀블러의 주인을 찾아라.
텀블러 좀. 오늘의 주인공 텀블러인데요.
만지기만 하고 다시 주세요. 사회단체.
만지면 박탈.
이거 3만 원 이상 사서 이거 줬거든요.
쟤는 주인 안.
주세요.
쌀이
아니, 잠깐 주세요. 아니 그 통째로 주세요. 주인이 된 사람이 리뷰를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거를 손대 같아가 잠시만요. 이거 갖고 싶으면 일단 손을 먼저 주세요. 아, 저 빼고 답니까?
너는 안 가져?
저 이거 필요가 없습니다.
아 진짜?
이런 거 들고 다닐 일이 없어. 아, 잠시만요.
가위바위보를 합시다.
요거 가질 사람 가위바위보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를?
아니 잠깐만.
응.
뭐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 거에다 의견
사다리 게임.
오, 좋다 좋다 좋다. 나 가위바위보 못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가 이거 빨리 여기서 해.
사다리 게임 한 판으로 끝내는 거.
한 판으로 끝내야지.
정말 했거든요. 여기서 캐릭터를 골라야 돼요.
쟤 진짜 귀엽다.
나는 병아리.
자, 이렇게 해서 골라야 되는데.
이거 뭐야? 저기 이 사다리 타기가 아니지 않아?
아니 이거 맞아.
이것도 맞아.
여기에 꽝꽝꽝 당첨 썼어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
이제 캐릭터 고르면 너 병아리, 너 토끼, 너 뭐야?
아니 하고 싶은 거 자기 한 사람씩 말해야지.
쟤는 흰 색깔. 곰. 곰이라고. 아, 여기서 그러면 코너 속의 코너 여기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를
그래.
좋아. 그럼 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위바위보 먼저 해주세요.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뽀라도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민지가 들어주세요. 민지가 들어주세요. 민지는 지금
정말 가위바위보 이기기 쉽지 않거든. 나 맨날 지는데. 나 토끼.
토끼? 너는?
난 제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그럴 줄 알았어. 그럼 나.
보라색 느낌이 뭔가 좋아.
너 병아리 하고 싶지? 응. 그럼 내가 곰돌이 할게. 너 병아리 해.
얘 뭐야? 얘 외계인?
너 외계인.
외계인 누가 이런 민수정이 당첨돼 막 그러면
자, 그럼 이제 정해졌어요.
야, 여기 화면 보여줘.
화면 보여줘. 그래야 너가 편집할 때 쉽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띠르르르.
그다음에 일단 1.1번부터 가겠습니다. 1번 토끼.
바로 아니야?
토끼부터 하세요.
아니야. 안 돼. 아, 이러면 먼저 안 될 것 같아.
전체 결과 3번 당첨됐습니다. 토끼 새끼가 당첨됐어. 오. 자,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 1, 1등이 당첨됐습니다.
대박. 대박이다. 대박. 와, 토끼 당첨이야.
1등이 잠깐만, 야, 다 줘봐. 다시 봐봐.
<clears throat> 제가 그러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텀블러. 이건 여기 어디였죠?
왜 그때마다 틀려?
랑데자뷰?
네, 랑데자뷰.
이거는 랑데자뷰에서 받은 3만원 이상 구매 시 하나씩 주는 겁니다.
아, 맞네.
자, 안에 내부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손때가 안 타는.
깨끗하게 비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니 근데 애들이 다 기다리면서 옆에서 전체 결과 없냐? 이러면서.
색깔 보세요. 색깔이 잘 담기나?
뭐지?
좋아.
애기 밖에 나가서 물 마셔야 되는데.
뭐라고 다시 해요, 다시 해봐.
야, 이 외계인들을 찍어야 돼.
저도 밖에 나가서 물 마셔야 되는데.
왜?
근데 이건 뭐야?
물 나오죠.
한 번에
티백 같은 거 나오죠.
떡볶이 먹으러 왔어요. 왜냐면 소화가 다 됐기 때문이에요. 여기는 구리시의 맛집 고향 김밥입니다. 꼭 먹으러 오세요. 여기 진짜 진짜 맛있는 소문난 맛집입니다. 여기가 백종원의 3대 천왕에도 나왔어요. 저는 여기 중2 때부터 단골집입니다.
뭐가 없다고?
튀김이 없어.
아. 튀김 4개인데.
튀김 4개예요? 두 개만 들어요.
아. 1인분.
더 드려요? 예, 1인분.
1인분이 2개예요?
두 개 더 주세요.
두 개 더 드려요?
네. 여러분,
지금 아주 예쁘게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예쁘게 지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베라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알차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아주 알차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베라를 갑니다. 짜잔. 아, 어이구 어이구. 어? 어, 뭐야 이거?
야, 패밀리 우리 다 먹어?
우리 사람이 몇 명이야?
개 크잖아.
여기도 무인 결제가 생겼어요.
먼저 정보. 야, 너네 하나씩 골라.
근데 200이래.
너네 하나씩 골라.
근데 적은 거 같지 않냐? 그래도.
얘들아.
없어, 너네 없어. 끝.
네 가지만 먹는 거 아니야?
다섯 가지만. 왜냐면은 1,000 얼마밖에 차이 안 나.
2,000원 할인 이거 해.
그래, 이거.
야, 그럼 하나씩 고르자.
어, 너네 이거 3개 골라야 저거 있거든. 너희 둘이 하나씩 골라.
너네 둘이 하나씩 골라.
일단 이거 X 할게.
아, 왜? 현정이가 골랐어.
정이는 바나나 주길래. 왜냐면 원숭이거든.
수민아, 너는 뭐 먹을래?
저는요.
2,000 years later.
저는요.
뭐?
정이가 못 골라서 내가 골랐어.
아니,
아, 진짜 그거 맛없어. 그거 맛없어.
아니, 정이 좋아하는 건데. 그러면 이거 먹자.
아, 그거 맛없어.
이거보다 난 그 저게 나.
야, 아니야. 내가 고르는 거 아니야?
내가 이거는 아니야, 이거.
골라봐. 러브미 먹자, 어때?
러브미가 뭐야?
러브미가 무슨 맛이야? 나 몰라.
아,
그거 먹지 마.
차라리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골랐습니다.
결제해주세요.
에, 해피포인트. 해피포인트.
아, 네.
오늘 제 카드로 다 샀습니다. 수민이 flex. 수민이가 다 쏘는 거지, 그치? 하지만 엠빵 하는 겁니다.
우리 거, 우리 거. 짱 크다. 이야, 이게 제 손보다 큽니다.
다 먹을 수 있을까? 다 못 먹어?
다 못 먹을 것 같긴 해.
근데 너무 맛있다 이거.
맞아,
더 많았으면 좋겠어.
맛있어. 야, 얘들아, 솜사탕이 찰떡 아이스크림 핑크색 내가 안 나니까?
누가 골랐어?
아, 댕이 칭찬해.
뭐라고? 그가 뭐라고? 그 핑크 색깔 맛. 맞지? 맞지?
뭐 어떻게 찾았어?
내가 이거를 찰떡 아이스크림 초록 색깔 쑥 찰떡 아이스크림 두 개 들어있는 거.
그
안에 핑크색 그 맛 나.
맞다.
내가 이걸 먹으면서 잠깐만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
핑크색?
어.
아니 안에
안에 핑크 색깔 들어있잖아.
찰떡 아이스 쑥 안에.
맞지?
안 먹어봤지 너?
맞지? 나 완전 잘 찾았지?
야, 그거 존맛 아니야?
너 안 먹어봤다고?
근데 이거 너네 왜 맛없어?
아, 들어줄게. 어, 작아.
이제 빈다?
그니까. 옛날에는 동그라미 꽉 차서 깨면 되는데 이제는
이걸 먹는데 쫀쫀한 어디서 먹어봤어? 이 쫀쫀한 이 식감 어디서 먹어봤어?
딸랑딸랑.
계속 생각을 해봤지.
야, 가격도 올린.
이제 볼링 치러 갑니다. Go go.
왜 핸드폰으로 찍어?
카메라 배터리 다 나갔어. 큰일 났지요? 큰일 났습니다. 볼링 치러 go go go.
헐 헐.
근데 볼링은 원래 강변인데.
아, 맞아. 아, 진짜.
아쉽지만 아쉬운 대로 구리.
가봤어? 강변 볼링? 근데 여기도 나쁘지 않아.
X1인가?
X2인가?
X2인가 X1 저기 갑니다.
너 여기. 갈 것 같아.
어머, 우와. 건드렸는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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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이다, 와. 미친, 개맛있어. <laughs> 예, 또랑이네요. 슛! 네, 실력이 저 정도밖에 안 되네요.
너 지금 치면 그럼 점수 두 배인가?
그래, 야, 스트라이크라서 잘 쳐야 돼. 빨리 부담감을 가져, 너. 아니. 책임감 좀 가지고 해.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잘 쳤네. 이씨. 이씨, 저 자식. 약간 오른쪽에서 쳐봐, 그러면. 어, 됐다. 됐다, 민지야.
자, 이제 송이가 칩니다, 여러분. 꼴등이시래요. 네, 김또랑. 원래 김또랑 또또랑이 제 별명인데 지금 제가 가지고 갔어요. 예, 이번에 좀 치겠네요. 자, 소감 한 말씀 말씀해주세요.
김또랑 또또랑. 너의 저주에 걸렸다.
네, 김또랑 또또랑.
자, 주춤하고요. 유민지 선수.
자, 탭댄스 쳤고요.
주춤.
네.
오, 스텝 빠른 여자.
예.
아, 잠깐만, 너무 웃기잖아.
왜 저래? 야, 유또랑 또또랑 나한테서 가져갔고요.
자, 예쁘다, 지금.
아디오스.
과연? 아.
아.
하기가 싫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야, 뭐야?
야, 쟤 잘 쳐. 쟤 못 치는 척한 거야.
쟤 저기서 뭐해, 근데? 쟤 감상하고 온 거야?
오케이. Yes. 김또랑 또또랑.
어떻게 이렇게 실력이 이렇게 계속 다 알려줘?
김또랑 나가시나. <laughs>
내가 예언 하나 하겠는데 스트라이크.
응, 김또랑.
하면 되게 웃겠다.
응, 김또랑 또또랑. 김또랑 또또랑.
기계 잘못돼서 유민지 스페어 처리됐어요. 어이가 없죠?
너 근데 이럴 때 많다?
여러분?
이럴 때 많다 나?
어이가 없죠? 자.
나 이럴 때 많다고.
야야, 뭐하냐고, 나 안 찍고.
너 찍었어, 찍었어. 야, 찍었어, 이 새끼야. 야, 야. 뭐야, 너 9개나 쳤어?
9개를 쳤는데.
오.
중요한 장면을 찍었어야지.
찍었어, 찍었어. 찍고 민지한테 돌린 거야. 이 화면을 보면 성희가 알아차겠죠?
봤어, 이 중요한 장면? 가운데로 간 거.
이번에 승리는 유민지 선수!
야야야. 꼴등은 면했어요.
민지가 두 번 1등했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laughs> 확대하고 있었는데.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나도 못 봤어.
이거 출력 누르기 전에 나왔나 봐.
잘 나왔어.
잘 나왔다. 아, 갖고 싶다.
나도 갖고 싶다. 야, 이거 까만 베개, 까만 베개 해봐.
야, 손톱 이쁜 사람.
응.
나 반, 잠깐만.
여기다가.
응? 나 손톱이 안 예쁜데?
자, 이제 이 사진을 얻기 위한 전쟁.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꾸라도 위. 근데 난 내가 질 줄 알았어. 난 내가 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가 진 거야.
왜?
너네 가지라고.
아, 진짜? 그런 게 어딨어, 개웃겨. 아, 얻었군요. 결국 제가 얻어냈습니다요.
야, 대박. 아, 예뻐.
얻어냈습니다요. 구리 곱창골목. 이곳은 구리의 명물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애죠. <laughs>
뭐라고? 내가?
그죠? 애죠.
그게 뭐야?
<laughs> 승한스.